원래 이게 그 NOOP이라는 게 그 Spring Security에서 제공을 하는 어떤 비밀번호 암호화 방식 중 하나인데 이제 그 중에서 NOOP은 정확히 말하면 약간 평문 비밀번호거든요. 그러면 그러니까 SHA 보통 SHA-256 우리가 hashing하는 방식이 SHA-256을 보통 많이 씁니다. 이렇게. 근데 SHA-256도 테스트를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보시면 얘도 똑같죠? 원래 이렇게 하면은 이게 암호화가 돼서 들어가거든요. 우리가 지금 join 쪽에 딱히 인코딩을 안 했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만 넣어도 사실 들어가긴 하는데 안 들어가니까 그냥 대충 1, 2, 3, 4로 해놓고 여기에다 encode를 하는 방식으로 그냥 쓸게요. 자, password encoder 하고 그리고 어차피 이건 해야 되긴 하니까 패스워드 이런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. 이걸 좀 테스트하고 바꾸고 싶었는데 여기서 아쉽게 안 되네요. 자, 그래서 NOOP이라는 거는 그 중에서 이제 평문 비밀번호, 그러니까 암호화는 사실 다른 것도 있습니다. 다른 거. NOOP은 암호화가 없다는 거고 정확히 말하면. 근데 암호화는 방식 중 하나고요. 자, 요렇게까지 하고 그냥 git에 올릴게요.